오!
찍고 있어?
네.
방금 몇 개 먹혔네? 네 개 먹혔네.
잘 모르겠어요.
육 대 이인가? 육 대 이네. 상대가 일 대 일이 좋아. 그러니까 그거 이 경합 상황에서 웬만하면 쟤네가 다 가져가가지고 우리 체력 손해 엄청. 몸이 좋아, 몸이 좋아. 나이스, 좋다. 그 턴오버가 너무 많으니까 이거 우리가 저기까지 뛰는 게 너무 많으니까 힘들어서 힘들어서 공격이야.
근데 라인이 너무 높, 전 높았던 것 같은데 아까도.
그치?
네. 아니,
이게 높던지 낮던지 하나만 해야 되는데.
갑자기 너무 높았던데 라인이.
응.
그러니까 역습 막
아, 오지마 집중.
그 제 스테 메디컬 때처럼 완전 딱 맞추는 거 아니면은 라인 그렇게 너무 높으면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응. 응. 그러니까. 아, 근데 쟤네 저게 지금 너무 좋아. 사이드 하는 게. 아, 못 막겠다.
그냥 항상 거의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어요.
뭐가?
센백 라인이.
쌤백? 아, 소리 안 들리게 영상 찍고 싶다. 콜, 콜, 콜.
나!
깨비.
어. 오늘 경기 영상 삭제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오늘 삼 쿼터 영상 삭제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게 확실히 주도권 뺏기니까 너무 힘들다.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제 멘탈 나와가지고.
반대쪽. 계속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힘들 텐데. 근데 저런 게 뺏긴 게 너무 커. 저런 거 뺏기면 팀 도, 또 다 밑으로 가야 되잖아. 봐봐. 아.
기본기랑 패스미스 때문에 뺏겨버리고.
저 쌤백이 더 편한 것 같아요.
봐봐, 저거 또.
다들 근데 오늘
어. 아니, 그게 다 기본에서 안 되냐. 기본에서 안 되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반대 봐. 맞다. 자신있게. 턴오버 한 삼십 개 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알았어. 아, 오영 good.
오! 잘했네.
저분 잘한다. 아, 근데 이게 얘네가 너무 잘 나와. 얘네 너무 잘 나와. 그거 하면 또 존나 힘들어, 그냥. 와. 다행이다. 아, 움직임 좋으시다. 저는 이런 거 그냥 가면 되는데. 아, 정현이가 너무. 아.
어! 아, 빨리, 빨리 나가자. 아, 왜 차? 아, 이것도 왜 쳤어? 아, 여기, 여기 넓이 봐봐, 넓이.
제 공이 체력 다 빠져서 수비를 안 해가지고.
그래, 공미도 그렇고. 훈련을 했으면 땡겨주던가.
오.
아, 좋다.
나이스. 짧게 가자, 짧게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왼쪽 있는데.
오연아, 콜해, 오연아! 왜? 왜? 왜?
예.
아, 까비.
까비.
오연아, 천천히!
반대 반대 반대. 붙기 전에 줘도 돼. 붙기 전에 줘도 돼. 나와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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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전환.
아, 네, 형.
앞에 계속해도 돼. 앞에 계속해도 돼. 사이드 나온다. 사이드 나온다.
야!
경세형, 경세형.
아 근데 너무 밀리더라. 아 근데 진짜 좀 차이가 많이 나긴 했어.
그건 안 봐줘.
근데 그거 솔직히 나도
봐달라고 한 게도
너 웬일이야?
알아?
야, 다 겨울
엄청 오랜만에 왔네.
나, 야, 나, 나 요즘 나나 이 주에 한 번씩 나오는 나 삼월, 삼월에 코로나 걸려서 한 번 안 나오고 계속 나왔어. 지난주에 본거 같아요. 아, 날씨 너무 좋다. 야, 이게 승환이네 팀인 거지. 승환이가 거의
오케이. 내가 사이드?
아니야, 나 사 쿼터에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 안녕하십니까.
고! 그냥! 돌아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나 십일월 십오일.
Good.
오. 기회가 되면 오월 며칠이야? 아니 그 치열이도 존나 유명하네. 안 어렸으면 범죄 아니 한식이지. 결혼해? 야 상우아 너 결혼해? 너 어떻게 된 거야? 오월인데 너보다 빠른데? 형도 줘 진짜.
아, 얘네 역습이 진짜 좋아. 얘네. 아, 씨, 역습이 저게 말이 안 돼.
근데 다 잘해.
아니 역습이 왜 이렇게 잘 되지 쟤네? 아니 진짜 역습이 그냥 이쪽 사이드 한 명 반대 한 명 둘이 가는데 우리 수비 네 명이 막히 못 막아.
맞아.
와, 그 윙에 윙에서 되게 빨라 얘네들이.
상대가 잘해.
뭐 우리 수비가 못 쫓아.
우리는 못 가. 미사까지 넘어가야 돼.
왜 이렇게 잘해?
전철 타고 미사까지 넘어와야 돼.
아우, 진짜. 우리 수비가 느리지도 않은데 이 사람 잘해. <laughs> 존나 답이 좋아. 그렇지 않아? <laughs> 잘 못하게 생겼는데 존나 잘해. 그
왼발잡이들 근데 축구 못하는 사람 많이 못 본 것 같아. 왼발잡이.
저 사람 왼발이야? 저 삼십 번? 저 연두색 왼발이었어?
왼발이잖아. 어, 왼발이잖아. 왼, 여기로만 접잖아. 왼발로만 키고.
어, 그래. 음, 어디서 우리가 밀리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 쟤네 막 개인 돌파가 엄청 좋은 건지 패스를 엄청 잘 돌리고 그런 것도 아닌데
잘 돌려.
잘 돌려?
탈압박을 잘하잖아. 안 뺏기고. 그리고 우리는 그리고 우리는 그러니까 뭐, 우리는 뭔가
되게 안 뺏겨. 그러니까. 아니 뭔가 타 원투가 잘 되지도 않는데
약간 스루 패스야. 우리는.
지금 완전 말렸어. 공격이 아예 안 돼. 계속 수비만 하고 있어.
그래서 힘든 거야.
주성 들고 주성 해야지. 아, 힘들다.
일, 이 쿼터는 잘했는데 우리 갑자기 엄청 밀리네.
한 번 멘탈이 나갔어. 삼 쿼터 때.
그때 왜 그렇게 밀렸지?
서로 짜증내고 그러니까 그런 거지.
너 삼 안 뛰었지?
어?
너 삼에 안 뛰었지?
어. 서로 짜증내고 그랬잖아, 계속.
어, 배터리 없네? 십오 퍼센트 남았는데?
안녕하세요까지 되겠지?
아이고, 쏘리.
아,
아, 진짜요? 어, 저 강서울. 안녕하십니까?
야, 너 로우킥 한 대만 맞고 시작하자.
안녕하십니까?
아, 그러니까 아픈데 뛰니까 차라리 로우킥 한 대 맞고 시작.
사회생활 해야 돼요. 야, 나 손흥민 자리 쳐줘. 나 세골 넣게.
형이 저희 옛날에 키크복싱 요정 강사도 오랜만에 한번 타볼게.
야, 지난주에도 신었는데.
야, 그거
재민이 어디서 뛰는데?
행성이.
아니,
야, 재민이도 조선이야? 너네랑 같이야? 아, 그래.
주고가 주고. 무조건 너한테 준다니까. 너 무조건 안 주잖아. 미안해, 나는 내가 너한테 그렇게 보장하는 이유가 공격을 해서 맞출 사람은 너밖에 없잖아. 공격해서 맞출 사람이 너밖에 없잖아.
오, 오.
야, 근데 너네는 다 너무 운동권 아니야? 네? 너네는 다 너무 운동권 아니야? 내가 너 앞에서 몸무게는 차마 뭐라, 뭐라 못하겠는데.
너는 형 어디 보게? 수비 보게? 야, 형이 왜 패스미스 많은지 왜 그러냐면 형이 항상 패스를 줄 때 그냥 패스가 너무 커.
민서가 너 사살해야 되는 거 알지?
왜냐면 항상 수비가 있으면 수비 위치 확인하고 원박이 좋아. 예를 들어서 형이 상현이 형이 수비고 내 오른발 바깥쪽으로 줬어요. 근데 너무 바깥쪽으로 또 공간 막혀요. 이게 낫다고. 수비 쪽으로 줘가지고 인터셉트 되면 바로 역습이잖아요.
나 개인적으로 수비형만 나. 왜냐면 수비에서 골 아니
수비형에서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나도 그러니까 너네 좀 편하게 이렇게 해서 올려줄 것 같거든? 근데 양쪽에 너네가 어. 난감할 때가 있어.
잘 지냈어?
우리가 볼을 못 어, 선생님.
어, 왔어?
어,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차라리 한 명이 내려와주면
재영이 형이 내려와줘요.
웬만하면은
재영이 형이 수비야. 왜냐면 제가 어, 제가 수비하고 싶은데 수비형 하면 공격에서 또 연계가 안 돼.
패스가 다 끊기네.
재영이 형이 순하잖아.
오케이.
준영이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영이 형 요새 맨날 그 저기 맛집만 다니시던데? 네, 있다 보면.
야, 이거 언제
밥이요?
아니 너가 평일에 시간이 안 된다더만.
돼요.
진영이가 그러던데?
점심에 한 시 반 전까지.
와,
잘해.
진짜 왼발 진짜 잘한다, 진짜. 날렵하지 않은데.
네네.
완전 깔끔하네. 와, 씨, 몸도 잘 써.
아 오늘 저희 회사 사람 모여가지고.
아, 진짜 한번 볼까?
누구 승환이? 어. 나도야. 나도 기억이라서.
같이 옵니다.
어. 걱정이지 이제.
아, 나이스.
새로운 시작.
어.
너네도 부모님 계좌는 안 넣어주네?
이거 괜찮은데? 아 얘네 얘는 존나 쌍쌍해서
안녕하세요.
사람도 다 아는 거 아니야?
파람이도 왔고, 둘, 넷, 둘, 넷, 여섯, 여덟, 열, 우리 우리 열. 저거 딱 창현이 스타일인데 꼬리 얘가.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안녕하세요.
몸이 좀 안 좋으시대.
오늘 끝나고
근데 나머지 형들 너무 연락 안 하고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갑자기 좀 불편하다.
마음 먹고 나왔구만. 대우 대우 갑자기 너 완전 빨라고
다섯 달 동안 사
색 오고 끝나고
야, 그 알파이고 매니저한테 얘기해서
아니 처음에
아, 어.
왼발이 없어.
아, 살 빼자, 살 빼자.
아니, 네가 내준다고 했잖아.
무슨 돈을 안 쓴다고?
케이티엑스 타고 왔으면은
어.
케이티엑스 타고 왔으면은 금방 왔을 아, 내가 버스를 안 타고 케이티엑스를 내준다고 했는데도 절대 안 온대요.
내준다고 했대.
버스 타고 온대요.
아, 그래?
지금 늦어가지고 지금.